자, 자, 어떤 공장이 있어요. 뭐 공장이 있는데 이 공장이 어, 오염물질을 막 배출하고 있단 말이죠. 오염물질을 막 내뿜어요. 자, 그러면 이 공장을 감독할 지금 권한이 국가에게 있을 텐데 국가가 이걸 오염물질이 막 방출되도록 제대로 관-, 관리하지 않고 있는 상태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공장은 오염물질을 지금 방출했으니까, 방출했으니까 이거는 작위죠, 작위. 방출했죠, 방출. 작위했죠. 그러니까 했으니까 이런 작위를 한 오염물질 방출한 공장을 상대로 배상을 청구할 때, 요때 배상을 청구할 때는 이게 민법 칠백오십 조의 특칙인 환경정책기본법 사십사 조. 그래서 민법 칠백오십 조에 따른, 일단 적어놓고 써볼게요. 민법 칠백오십 조에 따른 자, 불법행위 책임 성립, 불법행위 책임을 묻겠다는 얘기고, 이때 이제 민법 칠백오십 조에 따른 책임이지만 민법 칠백사십사 조가 가겠다는 얘기죠. 요거 우리가 한 거고, 그 다음에 오염물질이 막 방출되는데도 불구하고 단속을 안 했단 말이죠. 제대로 단속을 안 했죠. 이거는 국가의 부작위고, 그래서 이런 단속을 하지 않아서, 이건 흰색으로 씁시다. 잠깐만요. 색깔 좀 갈라서. 자, 단속을 하지 않았어요. 이거는 부작위죠. 그것 때문에 결국 나한테 손해를 일으켰단 말이죠. 그러면 내가 얘한테 배상을 청구하는 것은, 얘는 국가가 단속을 해야 되는데 안 해가지고 나한테 피해 입혔으니까 결국 이때 배상을 청구하는 것은 국가에게 국가배상 책임을 민법 이 조에 근거해서 묻는데, 이때 국가배상 책임은 부작위로 인한 국가배상 책임이 문제가 되는 거죠. 해야 되는데 안 했다. 단속을 해야 되는데 안 했다. 그러니까 즉 공장은 오염물질을 방출하면 안 되는데 한 게 문제고, 국가는 단속을 해야 되는데 안 한 게 문제고, 정반대인 거죠. 그래서 이때 배상을 청구할 때 이 배상 청구 문제는 결국은 이게 부작위로 인한 국가배상의 문제가 되니까, 되니까 부작위로 인한 국가배상은 우리가 이미 행정법에서 공부했듯이 크게 두 가지를 요구하죠. 첫 번째, 첫 번째, 자기 의무 필요하다. 개입을 해야 될 의무가 있어야 된다. 그 보증인적지로서 자기 의무가 인정이 된다. 그 의무가 인정이 돼야지 그걸 안 했을 때 국가에게 책임을 물어볼 수 있다. 이 자기 의무 인정 여부 차원에서 그 다음에 이런 자기 의무에 관한 규정이 사익보호성도 필요하다. 사익보호성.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부작위로 인한 국가배상에서 요구를 하죠. 음, 이 자기 의무는 법령위반 파트에서, 이거는 법령위반, 즉 위법성, 위법행위 파트에서 보통 검토하는 거고, 그 다음에 사익보호성 우리 판례에 따르면 상당 인과관계 차원에서 검토하는 거고, 그래서 이 공장이 오염물질을 배출해가지고 피해를 입혔을 때 공장에게 배상을 청구하는 부분은 민법 칠백오십 조를 근거로 한 불법행위 책임. 이때 이제 민법 칠백오십 조 특치로서 환경정책기본법 사십사 조가 당연히 가겠고, 그 다음에 국가가 단속을 안 했는데 왜 단속, 아니, 단속을 해야 되는데 왜 안 했냐. 그 부분에 대한 책임 물을 때는 국가배상 책임인데, 거기서 이제 메인 쟁점이 두 가지, 자기 의무 인정될 거냐, 사익보호성 요구될 거냐, 요 두 가지가 메인 쟁점이고, 그 밖에 이 두 가지가 해결된다면 고의과실, 예를 들면 추가로 해서 뭐 고의 또는 과실은 환경정책기본법이 적용돼가지고, 자, 환경정책기본법 줄여서 기본법 할게요. 아, 기본법 그럼 헷갈리나? 환경기본법 할게요. 환경정책기본법, 환경기본법 사십사 조가 적용돼가지고 고의과실은 이제 입증할 필요가 없는 무과실 책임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고의과실은 그렇게 검토하고, 뭐 그 밖에 공무원인지 검토하는 건 어려움, 어려움 없을 거고, 공무원이 그냥 직무집행인 거 검토하는 것도 크게 어려움이 없을 거고, 그 다음에 뭐 직무집행이야, 직무집행성은 우리 판례가 외형설 관점에서 보고 있으니까, 아, 직무집행으로 보이는 외관만 있으면 되는 거죠. 아, 외관설 관점에서 우리 판례가 보고 있으니까 이거는 미-, 우리가 행정법 공부할 때 배웠던 내용 그대로예요. 그래서 공무원이, 공무원인 거 검토하는 거 어렵지 않고, 공무원이 예, 직무집행은 외형설 관점에서 검토하고, 고의 또는 과실은 무과실 책임이니까 이건 사실 이제는 고의과실은 우리가 증명할 필요가 없고, 그 다음에 법령 위반에서 자기 의무 인정 여부를 검토해보고, 사익, 인과관계 측면에서 사익보호성 부분을 검토하고, 그래서 결국 이 두 가지를 메인으로 쓰고 나머지 뭐 고의과실 또는 직무집행은 그냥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내용 그대로, 특히 이제 고의과실 부분에서 환경정책기본법이 적용돼가지고 무과실 책임으로 변화되어 있다라는 것도 여기도 똑같이 적용된다. 똑같은 손해배상 계열이니까 요거 정도만 좀 봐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머지는 특별한 특징이 없어요.